일단은 음 정찰대를 생각은 하고 있는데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저, 지는 게 맞거든요. 아, 이거 지고 무조건 장갑이나 뭐 그런 거 지보고 싶어서 일부러 연패를 할 것 같아요. 이거 연패 let's get it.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난 지크도 괜찮을 것 같아. 지크 주고 보석 건틀렛 이자 하나 주고 비에프 나중에 인피나 만들어서 트위치 주고 약간 그런 식? 야, 일단 가봅시다. 정찰대. 비에프가 많아서 좀 고민되는 게 이 비에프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. 여러분, 저는 상남자니까 나쁘지 않은데 이거? <laughs> 나쁘지 않은 것 같지 않지 않은데? <laughs> 이거 맞니? 지크는 조금 고민해볼게요. 지크는 모르겠다. 아, 이게 너무 잘 나와서 이자를 못 보고 있어요. 음. 킨드 줄 거면 별로인 것 같아요. 줄 거면은 정찰 때 캐리할 때 아이템을 주는 순서가 일단 기본적으로 트위치나 애쉬나 이제 삼성 찍으면 이즈가 메인이지 바루스나 킨드는 좀 애매한 감이 있어요. 아이템 나 골렘까지 딱 보고 결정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선호하는 것 자체가, 아, 이것도 레벨업 해야 돼 잡으려면. 흐하. 그래서 돈 한 번만 나오면 좋겠네요. 이자를 못 보잖아 이러면. <laughs> 와, 이자 보네? 나이스. 킨드캐, 아, 잠깐만요. 저 이거 바꿀 수 있거, 있어요. 나 이거 킨드캐리로 바꿀 수 있는데 나 이거 돼? 이즈 팔고? 안 할래요. 뭘 할지를 모르겠어. 이러면은 좀 킨드 느낌으로 가고 싶어요. 왜냐면 킨드가 이게 그 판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잘 나오는 판이 있어요. 그 챔프가. 이 챔프 원래 쥐뿔도 안 나오다가 가끔씩 진짜 미칠 듯이 나올 때가 있거든? 내가 생각하는 그 판이 지금이거든?
냉기를 벗어났습니다.
고하자. 킨드한테 보석 건틀렛 주고 고하자. 근데 이거 쓸 필요가 없네 그럼. 몰라요. 저는 탱 안 키워요. 그리고 삼 코짜리가 후반 가서도 그거 보기가 편해요. 삼성 보기가 편해서. 이렇게 되면은 좀 전환을 할 건데, 약간 그림자 쪽 보면서 정찰대로 킨드한테 올, 아예 몰빵할 거면 솔직히 그림자까지 주는 게 좋거든요. 말자 뽑기가 근데 너무 늦었다. 그래서 뽑을 수 있긴 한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 하나 나오고, 그러니까 사이온을 가인 주고 일탱으로 쓰고 약간 그런 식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은 그림자가 애매해. 왜냐면 말자를 쓸 거면은 솔직히 초환사까지 쓰는 게 나아. 세나는 세나 괜찮은 것 같은데, 근데 육 레벨에서 모은다는 게 부담이 되는 거죠. 세나 나오면은 만약 쓸컨지 집으면은 모렐로 줘서 지금 당장 쓰기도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노나 먹자. 네, 여기서 질 수 있어요. 여기서 질 수 있다는 거를 감수하고 반려를 가야 될 것 같아. 칠 렙 reroll 가겠습니다. 칠 렙 reroll. 와, 바꿔, 바꾸니까 뭐야, 투서풍이야? 뭐야 이 사람. 아이템으로 사기 쳤누. 비겁하다. 나 이러면 사 대 칠의 싸움이라고. 아니, 애니? 애니가 낫죠 무조건. 버리고 세나 사고 발 쓸 생각도 없으니까 계속 레벨업 갈게요. 근데 킨드가 낚시한 것 같아. 킨드 네 마리 나오고 나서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게 힝 속았지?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. 와, 근데 킨드 진짜 세다. 와, 진짜 세긴 하다. 삼성만 찍으면은 우주 폭발할 것 같은데? 천천히 갑시다. 칠 레벨. 안 나오죠? 불안하죠? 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되어 날아 꽂힌다는데 거의. 어, 잠깐만, 마이 떴다. 마이가 떴다고. 이러면은 세나 안 쓰고 팔 레벨에 신비가 났거든? reroll은 굴리긴 해야 돼. 그림자 럭스를 바라는 거는 너무 조금 양아치? 아, 이걸 소환 못했네. 신비를 꼭 갖춰야 될 것 같아. 신비 안 갖추면은 지금 거의 다 에이피 덱이 많아서 좀 큰일 날 것 같아. 아, 이게 이자각이 안 나오네. 아, 개빡쳐. 이거 이성은 조금 찍고 가야 돼요. 이성은.
아! 아, 슬아슬. 트위치도 나중에 사야 될 것 같아. 내가 지금 좀 시간이 없어. 베인은 트위치 나중에 찍고 갈아야 할 때 팔 렙쯤에? 아, 지금 갈아야겠다. 아니다, 잘못 생각했다. 지금 갈아야겠어요. 생각해보니까 괘씸하네. 왜 갖고 있지 나 저거?
악인은 없.
그리고 물칸도 빼는 게 나을 것 같아. 물칸에 서풍 저격이 너무 많아. 이렇게 가고 지금 팔 레벨 가서 카르마 넣고 신비에다가 그러면 구 레벨에 타릭인데 와 너무 빡센데? 이거 빼고 아무무거나 팔 레벨 일 호를 굴려야겠다. 병짤 때 포기하고 육 그림자요? 그것도 괜찮아요. 근데 나는 안 하는 게 보통 칠 렙 찍을 때 그러니까 코스트 확률이 있는데 약간 이성 찍기가 너무 부담스럽다 해야 되나? 세나 같은 거나 말자나 처음부터 다시 찍어야 되잖아요? 그래서 베이가 쓰는 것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. 어떻게 생각해도. 근데 이렇게 막 나온다. 그럼 이제 뭔가 솔깃하지? 한번 조져봐 그냥.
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? 묻고 더블로 가.
야, 그림자를 어떻게 해? 야, 이거 그림자를 안 해봤어. 어, 플라잉 아지르다. 오, 강한데? 와, 카직스 개센데? 지금 마스터 되자마자 강등되려고 하거든요. 고라파동 장렬하게 사망? 콜? 콜? 한번 육그림자 한번 해보자. 센가. 내가 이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. 어, 카르마 넣으면 신비네요. 육습해서 오늘 업로드했어요. 센데? 뭔가 하나 넣을 게 지옥불, 달, 소환사.
생명은
와, 왜 이성작이 착착 되냐? 주작이야 이거? 어, 된다? 어, 육그림자, 땡 육그림자도 나쁘지 않은데? 어디서 서풍저격을 하라.
일단 딜은 존나 세. 와, 근데 이게 한 방이었나? 아, 이걸 왜 지냐.
시작하겠소.
사이온 삼성각은 아무리 봐도 안 될 것 같거든? 사이온은 버려야겠지? 사이온은 안 될 것 같아. 이것까지 살 돈이 없어. 부족해, 부족해. 먹고 살기 각박한 세상이야. 아, 수정 역겹.
또 졌어!
그러니까 이런 거 강철이나 수정 때문에 딜만 짱 센 게 안 좋은 게 저런 애들 하나 때문에 너무 손해보는 게 많아. 지옥불. 오!
기호를 새겨주겠소.
야 잠깐만, 이거 지옥불 줘야 되냐? 아니야, 세나 주자. 오! 야 잠깐만.
시간 낭비군.
진심 reroll. 진심 reroll. 진심 reroll. 진심 reroll. 진심 reroll. 또 reroll 쳐! 베이가 못 사요. 아니 킨드 삼성 찍으려고 돌리는데 베이가를 왜 사?
First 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.
아, 세다. 뭐야, 안 죽어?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? 아, 이 남았네. 진심, 진심, 킨드. 아, 진짜 제발, 제발 마지막이야! 마이한테 주는 게 나을까요? 이렇게 해서 지면 레전드. 찾으러 갑니다, 님. 야, 일단 이겼어. 아, 킨드만 삼성 나오면은 어떻게 비빌 것 같은데 비빔밥이 될라다가 말라다가 고추장만 안 들어갔어. 고추장만. 어, 나왔다! 킨드 삼성! 응, 마이 꺼져. 잘 가요. 마이씨. 즐거웠어요. 사이온 팔고 가엔 줄까? 그냥 광전사 줄까? 치명타 생각하면 그냥 줘도 되겠다. 어, 베이가까지 나왔네? 못 봤어. 아, 요술사 파티다 진짜. 요술사밖에 없다 어떻게 게임에. 광전사님 요술사야. 원펀맨 마이 가자. 침묵 걸렸다. 좆됐다. 근데 킨드가 한 대 치면은 사라지는 매직.
카트. 레벨업하고 뭘 넣어야 될까? 무난한 거는 타릭이나 아무무 이성 찍어서. 조금 도박수를 한다면 광전사인데 광전사가 크게 의미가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맨 왼쪽 서풍이에요. 근데 이것도 지금 배치 바꿔야 돼. 얘네들이 분명 서풍 저격할 거야. 아, 이게 배치를 똑바로 할 수가 없네. 서풍 때문에. 서풍이 무서워서 배치를 못하겠어. 야, 마이 뭐야? 마이 왜 이렇게 단단해? 잠깐만, 이거 또 일 등 각이야? 잠깐만, 옷을, 오추, 옷무새를 바로 잡는 파동이. 아, 근데 수정럭스라서 모르겠다. 수정럭스라서 질 가능성이 좀 높은데? 애들이 들어오면은 근데 내가 썩 그렇게 좋지가 않아. 만일 킨드가 근데 삼성이라서 안 죽긴 하겠다. 내가 수정럭스를 상대해. 그러면 뭘 넣어야 이길 수 있지, 수정럭스를? 그냥 개발렸는데? 아, 모르겠다. 아, 이게 서풍 때문에 배치하기 너무 빡세다. 안 되겠다. 그냥 좋은 거는 나중에 육구 그냥 해도 될 것 같아. 나중에 육그림자도 한 번 더 해보죠.